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과천이죠. 과천 정부종합청사 제2청사에 나와 있고요. 요즘 이제 논란과 이슈가 되고 있는 곳이 여기서 가면은 한 100m에서 우회전 가면 안쪽으로 들어가면 거기가 공수처가 있는 곳이고요. 과천 정부종합청사 주변에 있습니다. 고요 평온하죠. 여기는 관가 주변이 특히 이쪽은 더 그렇죠. 주변에 워낙 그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다 보니까 골짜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넓은 골짜기죠. 양쪽으로 관악산하고 청계산 그 사이에 넓은 골짜기로 강남권에서 보면 사당하고 양재에서 안양으로 이어지는 그 중간에 정부종합청사가 있죠. 과천주공이 재건축을 하면서 굉장히 이슈몰이도 했고, 여기 제가 온 건 그 지인이 이쪽에 요즘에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공간임대업이 이슈가 되고 있고 관광객들이 증가하면서 여러 가지 뭐 에어비앤비를 비롯한 여러 가지가 굉장히 수익적으로 큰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, 에어비앤비는 뭐 크게 좀 불법과 합법 사이에 문제가 좀 되고 있죠. 그래서 다른 게 이제 33M2라고 장기 렌탈 하는 거죠. 장기 렌탈은 아무래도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합법성을 띠고 있으니까 단기가 아니라 뭐 일주일, 열흘, 한 달씩의 장기, 그러니까 완전 장기는 아니죠. 중기, 단기와 장기 사이에 중기 정도의 렌탈을 하는데, 제 스터디 하시는 분이, 제가 이제 스터디를 오랜 시간 운영하고 있는데 1호점에 이어서 2호점을 오픈하셨어요. 그래서 과천 쪽에 이제 2호점을 오픈하셨더라고요. 어떤지 해서 겸사겸사 한번 또 그간에 많은 변화가 있는지 개발이라든가, 저 앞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힐스테이트도 약간 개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화분도 좀 보내드릴 겸, 요즘 공수처가, 공수래 공수가 할 뻔했습니다. 공수처가 이슈가 있기도 하고 해서 겸사겸사 한번 나와 봤습니다. 새해 들어서 뭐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, 뭐 많이 추운 건 아닌데 약간 쌀쌀하네요. 33M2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제 스터디원 분들이 여러분들이 좀 하고 계신데, 여기 보시면 이제 정부종합청사 쭉 보이시죠? 그래서 쭉 하고 계신데 1호점 연지 얼마 안 되셨거든요. 몇 달 안 되신 것 같은데 또 2호점까지 하신다니까 꽤 괜찮은 수입을 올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그 관심이 있으시면, 에어비앤비는 이제 정부에서 공인하지 않은, 인정하지 않은 불법적인 것으로 지금 규정이 돼 있고, 공식적으로 뭐 그쪽 에어비앤비에서조차 이것에 대해서 좀 문제를 크게 제기하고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요즘은 대세가 이제 33M2, 33M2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그대로 이제 풀이한 거죠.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는 중단기, 장기 이런 임대를 하기 때문에 에어비앤비하고 다르게 합법적이면서도 나쁘지 않은 꽤 괜찮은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한 몇 개 하실 수 있으면 저는 하기를 권장하고 싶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올해부터 DSR, 올 7월부터인가 DSR이 본격적으로 이제 3단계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자신의 총부채 상환 비율, 어떤 소득하고 대출을 연계해서 어떤 대출을 원하는지 상관없이 이제 총량을 규제하겠다는 거니까, 소득만큼의 대출, 이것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하면 이제 수입이 적은 분들은 굉장히 그 손해를 많이 보시는 거죠. 수입이 많아야 대출도 많고, 대출이 많아야 레버리지 효과를 일으켜서 많은 곳에 투자가 있어야 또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수입이 적으면 아무래도 대출 금액이 낮게 되고, 대출을 많이 못 받으면 어떻습니까? 그렇죠? 투자를 아주 소극적이고 제한적으로 할 수밖에 없고, 그러면은 아무래도 신중해야 되고 여러 가지 기회들을 좀 놓칠 가능성도 많고, 그렇죠. 그래서 뭐 이런 33M2 같은 임대로 뭐 하나에 한 달에 한 3, 40, 4, 50, 7, 80씩 올릴 수 있으면 두 개면 벌써 돈 100 이상 150 뭐 이렇게 올린다. 그러면 상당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자기가 총소득이 증가하게 되면 그만큼 대출의 여지도 커지고, 그래서 좀 더 다양한 투자를 발생시킬 수 있고, 그러면 이제 거기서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다양하게 이제 여러 방면에서 접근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DSR이 본격적으로 도입되는 시대에 개인의 수입을 증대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를 넣어야 된다. 그래서 뭐 자그마한 수익이라도 흘리시지 말고 고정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저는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영상은 이제 조금 이따 과천 핵심 지역들 좀 보여드리고, 화분 가서 하나 주문해서 그분 2호점 개업한 곳에 배달시키고 영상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다시 뵙죠.
이제 여기가 11번 출구에서 11번 출구가 가장 핵심 같죠. 스타벅스하고 버거킹이 보이고요. 지금 화분 꽃집을 찾아야 됩니다. 제가 이제 홍스터디가 지금 5기째 하고 있는데, 제가 화분을 보내드리면 <laughs> 대박이 난다나? 이건 제가 한 얘기가 아닙니다. 그분들이 이제 받으려고 나름 머리를 쓰신 거죠. 저한테 화분을 받고 싶으니까. 그래서 꼭 보내달라고 이제 얘기를 하셔서 화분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아, 화분집이 검색을 해보니까 어디 있는 것 같던데, 과천 상권은 뭐 복합적이죠. 아무래도 지형적 특성상 이제 골에 갇힌 곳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위아래로 보시면 또 정부종합청사가 있고요. 서울과 안양의 그 사이에서 이제 연결 통행로 역할도 하던 곳이고, 확장성은 아무래도 좀 제한이 있죠. 상권적으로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주거가 있기 때문에 크게 지형의 특성상 확장하거나 발달하기 좀 어렵고, 그래서 이제 복합적일 수는 있습니다. 주거 형태와 일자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다른 곳하고 좀 다른 거죠. 그 정부종합청사니까 정부 산하기관이라든가 공무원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많으시니까 조금 제한적이죠. 뭐 식사나 커피 정도. 그러니까 다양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내지 못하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럴 수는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제 관가를 끼지 않으면 어떤 사업이 진행이 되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5, 60, 70년대까지 되게 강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런 그 정부 행정기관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 뭐가 많았냐면, 그 주변에 그 서울을 보면 시청 주변에 이제 기업들의 본사가 많았고 그 주변에 유흥가가 많았어요. 그래서 접대가 일상시 됐죠. 관가 주변에는 접대가 일상시 됐고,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연계돼서 이제 상권도 만들어지고 그랬죠. 과천도 마찬가지죠. 아무래도 이제 시청이 그 정도의 유흥 상권을 만들었다면, 여긴 더 클 수가 있겠죠. 뭐 대표적으로 인덕원 이런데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워요. 지역분들에 대한 저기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인덕원에 굉장히 유흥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발달했지 않습니까? 그게 이제 여기와 연관이 되어 있는 거죠. 정부종합청사하고. 그래서 6, 7, 80년대, 90년대까지도 아무래도 이제 관을 낀 곳에는 접대 유흥 문화가 주변에 발달돼 있다. 근데 그게 왜 과천에는 없냐? 과천은 이제 아파트나 주거가 많이 밀집돼 있다 보니까 그 유흥을 넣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. 그래서 이제 과천이 좀 확장성이 큰 도시라면 여기 저것도 넣고 요것도 넣고 하면 좋은데 그렇게는 안 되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렇죠. 이제 그 주변에 거기서 좀 뻗어서 인덕원에 좀만 나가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인덕원에 이제 그런 게 들어서게 되고, 과천 안에는 상권적으로 보면은 거의 그 생활형이에요. 대부분 이제 생활형에, 거기가 이제 예전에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이제 이게 재건축하면서 세대수가 되게 커졌죠. 그러면서 상권적으로는 제가 보기엔 갈수록 더 좀 튼튼해지는 느낌이 들어요. 지도에는 여기 있다고 뜨는데 실제로는 여기 없네요. 화분 꽃집이 여기 있다고 떴는데. 그래서 상권적으로 보면은 과천은 크게 특징이나 이슈는 없고, 제가 보기에는 이제 과거보다 미래의 전망이 좀 더 긍정적이다. 그 긍정적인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배후 세대수가 좀 더 커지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. 근데 그 아시겠지만 이제 세종의 정부종합청사가 이전을 하면서 행정도시로 이전을 하면서 한때 과천이 좀 공실이 많았죠. 그러면서 이제 이 지역에서 집단적으로 이제 반발을 하셨는데, 왜 그러냐면 이제 공실이 많아지니까 임대 수요, 그 다음에 주거에 대한 수요가 줄죠. 뭐 그분들이 상권에 대한 수요가 줄어서 그렇게 저는 반발했다고 보기는 어렵고, 임대 수요나 그 주거에 대한 매입 수요가 줄어드는 것에 대해서 집값에 영향이 있을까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정부종합청사가 나간 자리들을 빨리 채워라 다른 걸로 그렇게 이제 크게 반발을 했고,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채웠죠. 그러면서 다시 안정화되고 재건축 이슈가 다시 강남권이 크게 확장을 하면서 안정화가 된 것 같아요.